우와.
大家好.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날들.
저분 선거 나가셔?
코또 나 그렇게 들었는데?
뭐라 들었어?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
어, 어.
라이, 라이트 형제요?
처음, 비행기 처음 발명했을 때 이제 계속 수십 번의 실패 끝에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또 가다가 이제 결국에 뜬 거야.
어. 어. 어.
어, 떡!
야, 뭐하냐? 아, 왜 머리, 왜 머리 저기서 말려?
와! 우와! 와! 로봇이었어, 로봇.
와, 아니, 아니 사람 아니었어.
줄 알았는데?
줄 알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슈거시라고 합니다.
와! 와, 로봇이다, 로봇. 와.
마지막으로 물어보겠네. 너 진짜 흑역사가 될 것 같은데 괜찮나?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어보겠네. 그냥 지금 들어가면 끝내도, 끝내줄 테니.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로봇 개인기 있나?
아, 로봇 개인기요? 아, 제가 푸시업
오, 왜 로봇 왜 안 걸어 나가요?
아, 로봇처럼 나가요. 로봇.
왜, 왜 갑자기 사람이 됐죠?
왜 갑자기 사람처럼 걸어 나가요?
어, 로봇 개인기가 푸시업.
오! 멈춰! 멈춰!
켜줘요, 켜줘요.
어, 일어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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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 로봇 같아.
로봇이 진짜.
잇몸 일으키기도 할 수 있나요?
아, 윗몸 일으키기 가능하죠. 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만해요. 스탑!
잠깐, 잠깐, 좀만 기다려, 오래 기다려, 오래 기다려.
아, 조금만 냅둬보죠.
힘들지 않은가?
아닙니다.
<laughs>
내려, 내려가게나.
올라와 주세요. 어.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세요.
로봇 버전으로, 로봇 버전으로 지렁이 할 수 있나?
가능합니다.
아, <laughs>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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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시작!
안 건들고 어떻게 가? 안 건들고 어떻게 가? 안 건들고 어떻게 가?
도겸이는 또 그 검은 봉다리와 회색 수건 혹시 너네 에피소드 아니?
아니 몰라 몰라.
검은 봉다리와 회색 수건.
이미 야 이미 끝났는데.
이미 끝났다. <laughs> 그치, 검은 봉다리가 이제 민규랑 도겸이가 길을 가다가 싸웠어. 막 이제 말싸움을 하는데 그때 도겸이가 편의점을 갔다 와서 검은 봉다리를 들고 있었단 말이야. 어, 봉투. 어, 검은 봉지를 들고 있었어. 그래서 민규랑 막 갑자기 막 말싸움을 막 짜짜가 짜짜짜짜 하다가 갑자기 도겸이가 화났나 봐. 그래서 으아! 검은 봉다리 이렇게 딱 던지는 거야. 그래서 민규가 너 뭐하냐?
근데 그건 나, 나욕하는 거 아니야?
주워. 아니 아니야 주워. 그러니까 주스라고 가서 주웠어. <laughs> 도겸이가 가서 주웠어.
아 근데 진짜 도겸이 진짜 순수해. 그러니까 확실히 연습생 때부터 너무 순수했던 게 그러니까 이제 이게 평가를 하잖아.
귀여웠지.
이제 도겸 멋있게 흰수염 고래를 빡 불렀어. 크, 열창 막 끝났는데 이제 트레이너 이제 선생님이 어 도겸아 흰수염 고래 이거 가사가 뭐야?
네, 그 가사 이게
근데 갑자기 거기서 애가 겁을 먹은 거야. 갑자기.
힘을 힘을 그 이렇게 하는.
어? 뭐, 마, 말을 좀 제대로 해봐. 도겸아 뭐라고?
그 죄송합니다. 아니 도겸아 혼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면서 불렀는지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잘 불러서.
노래 잘 불러놓고 대답 못해가지고 빵점 받았어 진짜.
흔들려? 안에 흔들려? 와, 흔들려! 아니 근데 잠깐만, 왜 이렇게 커? 와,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나 진짜.
근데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움직이니까.
와.
만졌어?
아니. 아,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도겸이 일단 잠깐만. 아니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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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눈을 가려줘. 얘 그냥 눈을 가려줘 봐. 그게 더 안 무서운 것 같아. 차라리. 어, 눈을 가려, 가려.
하늘 봐. 원, 먼드 봐. 사십오 도 독이야, 독.
어. 아, 도겸이 어떡해.
아, 진짜, 와, 어떡하지?
형, 눈 딱 감고 그냥 쏙 집어넣어.
나 한번 집을게.
어, 어. 쏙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지금! 지금! 지금!
야, 너 팔 괜찮아? 너 팔 괜찮아? 이거 오실 것 같아.
마라샹궈는 어떤 유래가 있어요?
마라샹궈는 사실 이제 중국 요리예요. 중국에서 처음 만들어진 요리인데 천팔백이십 년대쯤에 김상구 씨, 네, 한번 깨물더니 혀에 마비가 계속 된다고 편식을 하기 시작한 거지.
맞아요. 네네네. 상구 씨가 네. 음, 마비가?
이거 나 안 먹고 느낌이 이상하다.
아, 뭐, 안 먹는다고. 어, 이상하다.
엄마 이거 못 먹겠어요.
어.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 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마라 상구야.
따라하라고. 아, 따라하고 제대로 제대로.
따라하는 거야.
따라하라고.
아, 따라하라고. 아, 따라하라고.
따라하라고.
따라하라고. 아, 따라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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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자하고.
날 보고 따라해야지.
알아서 한 거야.
하지 마라 상구야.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날 보고 따라해야지.
아니, 그래서 大家好.
그것도 있어. 내가 처음 봤을 때 보는 너무 약간 힙하고 애가 되게 와 진짜 어떤 애일까 너무 궁금하고 하는데 이제 연습실에 나도 초반에 그냥 초반에 앉아서 보컬룸을 같이 쓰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정말로 사랑한단 기다려
괜찮아, 승관아.
너는 너는 지금 나의 머쓱함에 의해 심박수가 올라갔을 거야. 아니, 아니. 승관이 어떻게 하면 네가 항마력이 낮아지면서 네...
아, 네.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계속 진행해 주세요.
여러분, 당신들은 아까
또
어디 어디가 가세요?
눈이 세 개 있을 때 걸어가면서 뒤쪽에 있는 팬분들을 바라본다 했죠.
네네. 네네.
팬분들이 무서워할 거란 생각은 안 했습니까?
야, 팔이 반이 나면 안 무섭겠냐?
자꾸 여기서 그 톤을 높이시면서 그렇게 더 말씀하시는 게 더 무섭습니다.
정중하겠습니다.
네.
십 세는 어, 아무리 육체가 어리고 당신들 육체가 육십 세지만 그래도 정신은 그 깨어있는 정신, 만약에 우리 나이 정신 나이가 그대로 간다면 육체 나이가 어떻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리고 그 정신 나이가 또 저희 나이 상태에서 어? 십 세로 돌아간다면 어린이 세트만 먹으면 절약이 됩니다.
뭐라고요?
혹시 신선설렁탕에서 어린이 세트 아세요?
신선설렁탕에서
어린이 세트 옛날에 초등학교 때 많이 먹었거든요.
그거요. 그...
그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가격이 가격이 얼마나
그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그걸로 배가 찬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하지만 육체 나이는 십 세이기 때문에 장이 크지 않고, 그리고 그 어린이 세트를 먹었을 때 얼마나 그 추억이 나 지금 울 뻔했어요.
만두 한 접시 겁니까?
오, 엠알까지 준비해요.
아, 준비성이 좋네.
지금 이 순간, 우와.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예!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이 순간! 참아온 나날
박자 맞춰.
힘겹던 날.
왜 이렇게 떠세요? 왜 이렇게 떠세요? 왜 이렇게 떠세요? 무서워가지고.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시간.
어, 안, 어, 안 해, 안 해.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
아니 저기 맨 끝에 오디션 분은 아까부터 계속 맞고 화당하고
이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오, 또 화 안 냈어?
마법처럼 마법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날들.
저분 선거 나가셔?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젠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아, 바이브레이션인가요? 어깨로 바이브레이션을 해요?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